보면 모두가 사랑이다. 당시 하추석의주정처럼갈수 있으면 모두가 사랑이다. 봄날 몸을 터뜨리는 목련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다. 여름밤 후두둑 떨어지는 별떨별처럼 모두가 사랑이다. 겨울날 곱게 가슴에 쌓인 눈꽃처럼 모두가 사랑이다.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돌아보면 모두가 사랑이다 돌아보면 모두가 그리움 이더라 나를 미워하던 사람도 세월 지나니 사랑으로 남겨 이제 오해의 돌팔매도 사랑으로 맞을 수가 있다. 삶의 길을 걷다 만나는 모든 것이 사랑스럽다 사랑의 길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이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지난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 잘못이더라. 지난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 욕심이더라. 지난날 돌아보면 모두가 내허물뿐이다 내가 진실로 낮아지고 내가 온전히 나를 버리니 세상에 사랑 못하게, 용서 못하게 아무것도 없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부시도록 아름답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가도 가도 세상은 눈물겹도록 사랑스럽기만 하더라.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 사랑해주는 사람도 많았어. 모두가 사랑이에요. 봄날이 시큰해지고 눈이 아파오네요 모두가 행복인 것을 나 알아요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많고요, 사랑해주는 사람도 많았어요. 모두가 사랑이에요. 건 날이 시큰해지고 눈이 아파오네요.